레이라 고마워. 네 덕분에 얼굴을 되찾게 됐어. 어디로든지 문! 어라라, 얼굴이 돌아왔나? <laughs> 살았다. <laughs> 얼굴이 괴물에게 묻다니 아무리 나라도 깜짝 놀랐어. 아무튼 고마워. 고마워 레이라.
와, 200골드 돈 많이 줬어. <laughs> 나 이거 그거다. 아미보 불러올 수 있는 NPC예요. 근데 나 아미보가 없어. 너 닌텐도 좋아해? 멋져! 오케이. 라이트닝 마법 번개로 적에게 데미지를 준다. 양쪽 옆에 적도 휘말리게 하는 가미나리노 쿄코! 제니츠 속성에 맞는 거 배웠다. <laughs> 퇴근할게요. 퇴근할게요. 아, 우리도 같이 추는 거야? <laughs> 귀여워. 오토바이 춤 아니냐고 이거. <laughs>